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세례자 요한이라는 한 개인의 비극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의 죽음은 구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는 그러한 분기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더 잘 살펴보기 위해서 지난주 복음 말씀을 한번 되짚어 봅시다. 혹시 어떤 말씀이었는지 기억이 나시는지요? 네, 바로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하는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유독 고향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 예수님께서는 이를 이상하게 여기시면서 더 이상 기적을 그곳에서 베풀지 않으십니다. 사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이 영적 메시지의 무게는 사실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바로 고향이라는 한 인간의 삶의 자리, 다시 말해서 태어나고 자란 장소와 또 먹고 마시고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과의 단절을 의미하기 때문이지요. 과거 자신이 거했던 삶의 자리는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그 영적 자각을 가지고 찾아온 예수님에게 이제 더 이상 맞지 않는 자리였습니다. 이제 과거의 자리와 이별을 고하고 전혀 새로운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제 막 공생애를 시작하신 이 청년 예수님께서 직면한 당신의 과제였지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과제를 아주 멋지게 수행하시면서 12 제자를 파송하십니다. 고향과의 단절, 즉 묵은 삶의 자리를 떠나는 길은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더욱 극대화됩니다. 바로 세례자 요한이 머리가 잘려 죽임을 당함으로써 말입니다. 세례자 요한이라는 인물이 전해주는 이 성서적 의미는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요한은 이미 어머니 엘리사벳의 태중에서부터 마리아 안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기뻐 뛰었지요. 예수님 역시 요한을 일컬어서 사람의 뱃속에서 난 사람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이라고 이렇게 칭송하셨습니다. 그는 세대의 마지막 예언자로서 그 역할을 다한 인물입니다.
그런다면 예언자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불의한 세상, 즉 하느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세상과 또 그 구성원들에게 하느님의 뜻을 올바로 해석하고 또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요한은 당시 갈릴리 지역의 통치자였던 헤로데 왕의 그릇된 윤리관과 이로 인한 이 부적절한 결혼 생활을 고발했던 시대의 예언자였습니다. 그 예언자적 역할의 충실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됐죠. 그리고 결국 오늘 복음 말씀과 같이 죽음을 맞이하고 이제 예언자의 시대가 막을 내립니다. 이러한 세례자 요한은 시대의 마지막 양심이라는 그러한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태초에 심어주신 그런 양심과도 같은 의미죠. 우리는 다양한 이 문화적 혹은 사상적 어떤 이 가정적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 이 각자의 삶을 정의롭게 또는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우리는 그 노력의 근원을 각자 하느님께서 심어주신 양심에서 찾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내재된 양심이 적절한 교육을 통해서 긍정적인 삶으로 사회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세례자 요한의 죽음은 바로 이러한 양심의 종말을 선포합니다. 머리가 잘려 죽는다는 것은 모든 가치 판단을 하는 그 기준점이 허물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껏 나를 지배해온 사회적, 문화적 통념들, 상식들, 그리고 이것을 이용한 이 판단의 기준이 모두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것이 사라진 그 자리에 전혀 새로운 판단의 기준, 새로운 분별력, 새로운 영적 고향, 전혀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부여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 세례자 요한의 죽음이 전해주는 그런 영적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본디 가지고 있는 양심, 그리고 또 나름대로 나고 자라면서 받은 이런 적절한 교육을 가지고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이상의 삶을 요구하십니다. 과거에 그 고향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의 자리를 차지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판단의 기준을 제시하는 이 과거의 머리를 떼어버리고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머리로 앉히기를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정든 고향을 조금씩 떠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거의 머리를 잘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 완성의 길인 것이죠.
오늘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러한 귀한 은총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